자전거. 네. 두 회사를 가가지고 절충을 해서 이거 찍어내자고. 대량성이 없대요. 물로 전환을 한 거예요.
구석구석 고철의 바퀴에 만물상이 따로 없다.
만들기 전에 실험을 한 거예요. 검, 옛날에 검처럼 생겼잖아요. 검. 그래서 검형 물갈퀴라고
없는 틈도 쪼개서 발명에 힘쓴다는데 살림살이도 이미 용도 변경한 지 오래.
떠다민다고.
세상이 나를 이해 못해도 좋다. 나만의 수상 발명품만으로도 이 여름 나기엔 충분하다.
이상한 사람이라고 한참 쳐다보죠. 그때는 그 당시만 해도 모르는 사람이 자기 동네 와가지고 머뭇머뭇거리는 걸 이상하게 봤거든요. 그러니까 더 이상하게 바라봤겠죠. 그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 나온 거야.
장마철이라 더 즐겁다. 우중 레포츠 제대로 즐기는 이들이 있었으니 무한질주 본능 산악 오토바이. 좋은 길 다 놔두고 울퉁불퉁 거친 산길을 택한 것도 이들의 별난 취향. 달리다 멋있게 넘어지는 것도 기술이라는데. 아하, 멋있게. 허리우드 액션도 아닐 테고 어째 괜찮아요 아저씨?
넘어져도 재밌어요 여기는. 격한 운동을 하다 보면은 일주일 동안 쌓였던 피로나 스트레스가 다 풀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타는 거예요.
못 넘을 장애물도 공중묘기도 문제없다. 저러다 하늘 짚고 내려오겠네. 아이고 야 폼난다. 아이고 폼 좀 나.
비가 오니까 땅이 지퍽지퍽하고 미끄러지는데요. 이거 느끼면서 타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은데요.
험한 산악 오토바이의 묘미 어디 애어른이 따로 있을까? 아이 그래도 야 얘들은 너무 어리다. 놀이터에서 흙장난할 나이에 산악 오토바이라고? 아 이러다 애들 다치는 거 아니야? 야 아구야. 아이고 참.
예, 절대 위험하지 않고요.
네.
다른 어떤 이 놀이보다 훨씬 재밌어요. 예, 애들도 항상 좋아하고.
바이크는 아무 곳에서나 이렇게 탈 수 있어요?
아니요, 전용 연습장이 있어야 가능한 거고요.
네.
뭐 자기가 좋아서 하는 거지만은 지정된 장소 외에서는 타기가 사실상 힘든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여름이 아니면 또 언제 달리랴. 고요한 산속 모터 소리로 깨우고 우중질주 삼매경에 빠졌다. 바퀴에 걸리는 게 돌멩이요 눈앞 가로막는 게 장애물이라 몸뚱이 내던져지는 게 예사라고.
조금 힘드네요.
사람이 접근하기 좀 힘들고 뭐 차량도 접근하기 힘든 그런 인명 구조의 목적으로서 했던 바이크.
넘어도 넘어도 같은 산 꼭 그렇게 험한 길 가야 하는 이유 있나 묻고 싶은 마음 굴뚝 같은데. 달려보지 않은 자 산사나이들의 쾌감을 어찌 이해하랴. 재난 코스 도전. 아 근데 더위 피하러 갔다 더위 먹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성패와 상관없이 이들은 이미 최고의 여름을 보내고 있다.
길이어도 좋다. 아니어도 좋다.
바람소리, 물소리만 겨우 들리는 이곳 너무 휑하다, 휑해. 혹시 무인도? 인파에 안 치이니 그건 좋다만 여름이 무지 길 것 같은데요.
사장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뽑기 놀기라고 아세요? <laughs> 바람을 체크하는 겁니다.
애지중지 모셔온 게 대형 선풍기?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했더니 모터 패러글라이딩이라나 뭐라라.
기름을 올리는 동력인 파라글라이더에 동력이 장착이 돼서 엔진을 가지고 내가 원하는 장소에서 하늘을 편안하게 날 수 있는 그런 매력 때문에 합니다.
저 무거운 모터를 달고 하늘을 날겠다? 그거 참 꿈 한번 야무지네요.
한 3시간 정도 비행은 가능하고요. 대천, 대전, 위쪽으로는 뭐 서울까지도 비행.
미련하고 힘들어 보여도 일단 모터 달고 10m의 좁은 공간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준비 완료!
하늘로 피서를 다녀오겠습니다.
여름 피서 스케일 한번 크다. 천천히 날개가 먼저 움직이고 시동 걸려, 아니 발동 걸려, 쓰리, 자, 난다 날아! 이륙 성공! 라이트 형제도 요 맛을 알았을까? <laughs> 발 아래 펼쳐진 세상을 품는 여유가 절로 생긴다. 아저씨, 뭐라고 말 좀 한번 해보쇼. 예? 한번 해요, 크게. 이보다 좋은 하늘의 피서가 없죠. 너무너무 시원합니다. 아, 그냥 가면 어떻게? 아, 저도 좀 데리고 가지. 아이고 참. 연락고 험해도 오케이. 나만의 여름나기 방법으로 뜨거운 태양 앞에 거침없이 맞서 즐겨라. 짜릿한 도전, 무한한 열정이 있는 한 더위도 세상도 두렵지 않다.
똑같은 메뉴라도 손끝, 칼끝에 따라 미묘한 맛의 차이가 있습니다. 최고의 음식 맛을 자부하는 맛집 주방엔 그들만의 기술이 숨어 있는데요. 1mg의 오차도 없는 재료와 또 정확한 온도에서만 맛을 낸다는 일명 분자 음식. 가마솥과 땅속에 자갈을 넣고 조리하는 이색 자갈 음식. 이렇게 과학과 기술로 맛을 선보이는 신주방의 기술, 그 놀라운 비법을 VJ특공대가 함께했습니다.
아이디어로 무장하고 손끝 칼끝에서 빛나는 맛의 내공, 그곳엔 뭔가 특별한 기술이 있다?
요리는 과학입니다.
아무나 할 수 있으면 안 하죠.
최고의 맛을 향한 주방의 기술, 지금부터 그 맛의 신화가 펼쳐진다. 입소문 자자한 만두 유명세, 사람들 발길 끊이지 않으니 쏟아지는 만두 주문에 바쁘다 바빠. 초보 손님 궁금하기만 한 만두 속내, 먹는 법부터 차별화 선언.
국물을 마신다고 하는 느낌이나 좀 그런 맛이어서 좀 되게 신기하고 좀 약간 특이한 맛이에요.
새어나온 고운 빛깔 육즙은 원샷.
국물이 끝내줘요.
만두 속 숨겨진 맛의 비밀 벗겨보니 주방에서 밀가루 반죽이 춤을 춘다.
조스피드 모터 달린 손놀림, 만두피는 하늘을 날고 30개 주름으로 활짝 핀 만두피까지. 모름지기 만두 속은 채워야 제맛. 육즙 만두의 말 못할 비밀 이 속에 다 들었다.
똑같은 양을 똑같은 크기의 만두를 해야 가장 맛있는 만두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키가 5g, 속이 16g, 그래서 21g이 맞습니다.
세월가도 변치 않는 맛의 명성, 그 한결같은 이유는 한치의 오차도 용납하지 않은 절대 맛 규격. 어디 몸무게뿐이랴 만두 속 봉하는 주름수도 딱 맞아 떨어져야 그 맛이 완성된다는데.
주름은 18주름. 이게 황금 비율.
황금 비율로 빚어낸 만두의 진가는 이제부터 몰려드는 주문에 쉴 새 없이 열을 뿜는 찜통들의 아우성, 그 속에서 형형색색 만두들 비로소 얼굴을 내미니 반갑다 만두야. 황금 비율 육즙 만두 제대로 음미하려면 나름의 법도가 있는 법. 톡 하고 터져나오는 뽀얀 육즙이 맛의 정수. 이 맛을 어찌 표현하리요?
동양의 그 오묘한 맛이, 깊은 맛이 나오는 것 같아요.
육즙이 들어가서 굉장히 달콤하고 좀 촉촉해요.
전국 팔도 다 돌아도 이보다 특별한 주방은 없다. 도무지 알 수 없는 주방 도구들의 정체, 아무리 봐도 수상하기만 한데 도대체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
저희 레스토랑에서는 분자 요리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기존의 레시피 가지고 좀 더 정확한 분자 단위로 계산한 뒤에 그 위에 플러스 되는 게 이제 새로운 도구, 조리 도구를 사용해서 만드는 방법입니다.
일단 백문이 불여일견.
이제 노른자를 넣습니다.
흰자 노른자 하나 돼 접시에 담아내니 영락없는 반숙 달걀. 하지만
코코넛이랑요, 이제 파인 주스.
분자요리의 진수는 이제부터. 속살 노란 군고구마, 오징어 먹물 옷 갈아입으니 이건 수치 아니던가. 토막낸 우엉 역시 온몸에 글씨를 새겨넣으니 단숨에 코르크 마개가 된다.
지금 모양만 흉내낼 뿐만 아니라 먹고 맛있게끔 이제 결과가 좋아야지 손님들이 좋아하시니까
초록빛깔 설탕공예 주방보다는 과학실에서나 봄직한 풍경. 영하 196도 액체 질소에서 조리하는 이것.
소스를 혼합시켜가지고 크림 형태로 만들어요.
액체 질소는 순식간에 증발되고 남은 건 꽁꽁 굳어버린 사과 소스. 얼음보다 차갑게 굳었으니 이보다 시원한 아이스크림이 또 있으랴. 설탕 사과틀에 꽁꽁 언 사과가루 넣어주니 신개념 여름 디저트 사과 아이스크림 완성이다. 분자단위 깐깐한 조리법에 주방장 섬세한 손끝 하나 돼 한 폭의 그림. 이름도 생소한 그대 이름은 분자요리 기대하시라.
아, 이쁘다.
난생 처음 눈도장 찍어본 음식 눈에 담기만 아까워 카메라에 담고 비로소 혀끝 상봉. 그 맛은 어떨꼬? 코르크마개도 조심스레 입속으로.
응? 이거 우엉이야.
입안에서 아삭아삭.
그러네. <laughs> 신기하다.
똑 터트린 순간 차가운 기운 품어내는 신비의 사과. 한 입 베어 물자 그 냉기에 입안이 얼얼할 지경.
주방에서 저렇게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고 저렇게 또 만들어낸다는 게 진짜 신기해요.
신의 손이에요, 신의 손.
이분 손에 들어가면 생선 맛이 진짜 달라요. 최고예요.
단골 손님부터 초보 손님까지 그 끝내주는 맛 비법 찾아왔으니 생선구이의 전설을 확인하시라. 화로 위 노릇노릇 때깔부터 남다른 생선구이, 이곳 주방엔 어떤 비밀이 있을까?
생선이 제각기 다 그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잡는 방법도 다르고 소금도 이제 뿌리는 방법도 약간씩은 차이가 있어요. 오징어!
배꼽시계 요동치는 점심시간, 오늘도 생선구이 인기 만발. 구수한 향이 솔솔, 뜨거운 밥 위에 생선구이 한 점의 미학, 맛보지 않은 자 그 맛을 논하지 마라.
두 마리 추가요. 예, 알겠습니다.
별난 양념 따로 없는 꾸밈 없는 맛, 그저 맛 좌우하는 건 손질부터 조리까지 이 집 전매 특허라는 생선구이 기술.
이게 뼈가 있어요. 이쪽에 뼈가 없고, 그다음에.